왜 세종 오슬로일까? 안녕하세요. 분양 소식을 전하는 정은희 실장입니다. 세종은 다른 지역과는 다르게 다양한 연령층 그중에서도 젊은 연령층에서 전원주택을 지으려고 하는 걸까요? 광역도로, 교육환경, 생활인프라, 삼박자가 모두 갖추어진 이유입니다. 지금과 같은 인플레이션 시기에는 현물 투자 중에서도 안정적인 토지 투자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변 사업지 인근 분양가 사례 분석 및 적정 분양가 분석을 통한 적정 분양가로 형성된 현장으로 하봉리 진입로부터 전원주택단지들이 형성이 되어가고 있어 앞으로의 지가 상승 또한 기대해 볼만한 입지라고 생각이 드는 행정도시 복합도시와 최인접한 친환경 전원주택지 세종 오슬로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공주시 송선도시개발부지와는 직선거리로 300m밖에 되지 않는 세종특별자치시 장군면 하봉리에 위치한 친환경 전원주택단지로 자연과 하나가 되는 5089평의 26필지 블록형 전원주택단지입니다. 이미 소유권 이전 등기가 시행사 서평 ONC 주식회사로 넘어온 상태이며 사업 인허가 접수가 되어 있고 곧 인허가 완료 예정인 현장입니다. 송산지구가 완성되는 2027년에는 가치가 어떻게 변화가 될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전원주택의 로망과 미래투자를 통한 자산 증식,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곳, 정부 정책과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수도인 세종, 주변 개발 호재로 인한 가격 상승세 중인 세종, 새 정부의 정책 발표, 국제 정세로 인한 물가 상승, 금리 인상, 부동산 규제가 해제되지 않은 몇 안 되는 지역인 세종. 이런 상황을 어떻게 멋지게 극복해 나가느냐에 따라 다시 경기가 회복되는 시점에 결과가 달라질 거라는 생각입니다. 이제부터 시작되는 오슬로 현장 차근차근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세종 장군면 대지조성사업 전원주택지 현장 예약은 필수 있습니다.